엄마곰이 컨디션이 안 좋아서 라면을 끓일 건데요. 마늘이랑 고기를 먼저 볶아서 끓여보려고 합니다. 이거 먹고 기운을 차렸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물이 끓으면 여기 라면하고 두부하고 이렇게 같이 먹도록 해볼게요. 아이고, 엄마곰이 먹고 힘을 내야 될 건데 힘을 내겠죠? 맛있게 끓여볼게요. 자, 건더기 스프 넣고 조금 기다릴게요. 우선 스프는 하나만 넣어봤어요. 지금 두 개 끓이거든요. 김치찌개처럼 김치 조금 넣어서 먹어볼게요. 자, 이렇게 김치를 조금 넣었고 멸치 액젓 조금 넣을게요. 자, 이렇게 면은 건져내고 두부만 넣어서 조금 더 끓이고 있습니다. 조금 먹어볼게요. 음, 딱 김치찌개 맛이 나요. 어, 이거 먹고 엄마곰이 힘을 좀 냈으면 좋겠어요. 이제 다 된 것 같으니까 여기에 부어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어, 엄마곰한테 먹여볼게요. 아이고, 잘 먹어야 될 건데.
안녕하세요. 엄마금입니다.
네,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자고 있는데 제가 먹어야 된다고 깨웠어요. 이거 먹고 또 푹 쉬어요.
네.
그래도 입에 맛, 맛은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유, 네.
음.
천천히 먹어요.
음.
두부도 먹고.
음.
먹어야 빨리 나사요. 그래도 엄마곰이 입에 맞는 것 같아서 너무 다행이에요. 혹시라도 입에 안 맞으면 어떡할까 걱정했는데. 어유, 잘 먹네.
음.
어유, 고마워.
음.
맛있게 먹어요.
음.
음. 자, 그러면 이렇게 먹도록 할게요. 엄마곰도 먹고 기운 차릴 수 있도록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